전국적으로 면단이 이제 많이 생길라고 생각이 되는데 그 최초는 어디냐? 고령 덕곡면입니다. <laughs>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제가 오늘 왔으니까 이제 맨발 걷기에 대한 짧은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첫째, 치매 예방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여러분, 우리 치매는요, 한번 치매 증상이 나타나면 되돌릴 수는 없어요. 예방을 해야 되지. 아, 내가 치매라는 걸 알면 그때부터 점점점 치매가 중증화되는 것을 막을 수는 있지만 치매를 완전 완치해서 예전으로 돌린다, 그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부터 뭘 해야 돼? 나는 치매 안 걸리도록 노력을 해야 되는데 그게 뭐냐? 맨발로 땅을 걷는 겁니다. 신발을 신었을 때는 발바닥 자극을 느낄 수가 없어요. 그러나 맨발로 땅을 딱 밟으면 아, 짜릿짜릿하다, 짜릿짜릿하다. 그 지압도 뇌를 자극하고, 또 조금 전에 사무국장님 말씀하셨던 것, 차가운 땅, 따뜻하다, 차갑다, 이것도 굉장히 중요한 뇌의 자극이에요. 그래서 겨울이면 맨발을 못한다는 것이 아니고 겨울에도 맨발을 하면, 옷을 따뜻하게 입고 하면 뇌 자극에 굉장히 많은 도움을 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발 걷기를 하면은 제일 첫 번째로 우리는 무엇을 예방할 수 있다? 치매 예방. 그래서 우리가 신발 신고 걷는 것만 해도 도움이 돼요. 신발 신고라도 걸어야 돼요. 그래야 우리는 뇌 건강을 유지할 수 있는데, 이왕 걸을 것 같으면 무엇으로 걷는다? 맨발로 걷는다. 이제 한 가지 했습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특화된 강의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신발을 신었을 때는 우리는 흙을 만날 수가 없어요. 맨발로 딱 밟고 있는 순간 우리는 지금 흙을 만지죠? 뭘로 만지냐? 발가락으로 지금 만지고 있잖아요. 흙을 손으로 만나든 발로 만나든 꽃을 심든 풀을 뽑든 농사를 짓든 우리는 흙을 가까이 해야 될까요? 흙을 멀리 해야 될까요? 흙을 가까이 해야 돼요. 흙을 가까이 할 때 우리는 면역력이 생기는 겁니다. 그래서 의사 선생님이 쓴 재밌는 이야기가 있잖아요. 아이를 3명 키우는데 첫째 아이는 젖꼭지, 젖병 물리다가 젖꼭지가 툭 떨어졌어요. 찝찝해서 새로 샀어요. 둘째 아이는 젖꼭지가 떨어졌어요. 소독해서 먹였어요. 셋째 아이는 어떻게 합니까? <laughs> 누가 제일 건강하더라? 셋째가 제일 건강하더라. 그런 이야기도 있잖아요. 우리가 어렸을 때 구슬치기 하고 땅 따먹기 하고 공기놀이 하고 할 때 흙을 만졌습니까? 비닐장갑 끼고 했습니까?
그리고 우리는 그때 옳게 씻지도 못했어요. 그냥 그 손 그대로 털고 집에 가서 저녁 먹고 그대로 가서 이불 속에 들어가서 자고 또 그대로 가방 들고 학교 오고. 왜? 우리가 지금처럼 샤워 시설이 없었기 때문에. 그러나 그때 오히려 아이들이 면역력이 더 좋았어요. 아토피, ADHD 이런 거 없었어요. 그래서 요즘은 일부러라도 흙을 만나야 되는데 애나 어른이나 우리는 흙을 만날 시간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틈틈이 맨발로 흙을 만나면 흙 속에 유익한 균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흙 속에 좋은 박테리아가. 그 박테리아가 우리를 만나면 행복 호르몬도 나오고 면역력도 생기고. 그래서 여러분들이 다음에 무슨 코로나나 메르스나 이런 게 오면 우리는 물리칠 힘이 더 생기고 걸리더라도 툴툴 털고 일어난다는 거예요. 이게 흙의 비밀입니다. 자, 이제 제가 두 가지 했습니다. 자, 일단은 맨발로 많이 걸으면은 우리 뭘 예방할 수 있어요? 그 다음 흙을 또 만났기 때문에, 맨발로 만나기 때문에 우리는 면역력도 좋아진다. 두 가지 했죠. 또 하나는 뭐냐? 우리가 살다 보면 술 먹고 담배 피우고 스트레스 받고 뭐 이렇게 하다 보면 또 TV도 오래 보고 하면 우리 몸에 안 좋은 독소가 쌓입니다. 그게 과학적으로는 활성산소라고 부르는데, 그 활성산소가 우리 몸에 너무 많이 있으면 우리는 노화가 돼요. 병에 걸리기 쉬워요. 갖가지 병을 일으키는 주 원인이 뭐냐? 활성산소입니다. 근데 그 활성산소가 땅을 밟으면 없어져요. 놀랍게도. 신발 신고는 안 돼요. 왜? 우리 땅에는 번개가 만들어 놓은 좋은 전자가 있습니다. 그것을 자유전자, 자연전자 뭐 이름이라고 하는데, 옛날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는 그걸 지기라고 했어요. 지기. 땅에도 좋은 기운이 있다고 했어요. 그 좋은 기운이 우리 몸에 탁 들어오면은 안 좋은 독소와 만나서 없애주는데 신발 신고는 못 들어온다는 거예요. 그게. 그래서 여러분들이 맨발로 딱 밟으면 땅 속에 그게 좋은 지기라고 해도 되고, 땅 속에 자연전자라고 해도 되고, 땅 속에 음이온 뭐 다 같은 말입니다. 우리 몸에 들어와서 여러분들이 노화를 방지해 주는 거예요. 병을 방지해 주는 거예요. 그걸 이제 과학적으로는 어싱 이론이라는 게 있어요. 다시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맨발로 왔다 갔다 하면 제일 득보는 건 뭐다? 치매 예방이다. 자, 흙을 또 여러분들이 지금 이 시간에도 흙 속에 있는 유익한 균이 내 몸에 들어와서 우리는 면역력을 또 자꾸 좋게 해주는 거예요. 그리고 또 땅 속에 있는 자유전자, 지기가 쫙 들어와서 우리 몸의 활성산소를 없애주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제 어르신들은 맨발 걷기를 하실 때 이 정도만 알아도 충분한 이론 공부를 하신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이제 중요한 것은 일주일에 한 번씩 하는 것이 좋을까요? 매일 하는 것이 좋을까요? 매일 하는 것이 좋은 거예요. 우리 몸에 안 좋은 게 있으면 그날 그날 빼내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 뇌를 매일 자극해 주는 것, 나의 면역력을 매일 키우는 것. 그래서 이렇게 좋은 환경을 군에서 면에서 다 조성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틈틈이 나와서 이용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우리 지금 안 계시지만 군수님 그리고 면장님 또 관계자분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가 왔기 때문에 이 질문은 꼭 해야 되겠다. 질문 하나 받고 제 미니 강의는 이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질문 있으면 질문 하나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워낙 많이 하시고 질문 따로 없는가 봐요. 예, 예, 질문 하나 하세요.
근데 제가 이제 <clears throat> 신발 신고는 여러 사람하고 이래 붙이더도 이래 뭐 얼굴도 본 척 안 하고 이래 지냈는데 맨발 걷기 하면 이제 처음 만나서 안녕하십니까 인사를 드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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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왜 그러십니까?
자, 그 정말 제가 이때까지요, 맨발 걷기 질문을 한 5,000번 이상 받았는데 이렇게 고난이 질문을 처음 받았어요. 야, 요 질문 답안하고요. 예, 벗고 만나서, 예. 이건 굉장히 철학적인 이야기인데 제 책에도 여기 살짝 써 있는데 우리가 같은 맥락입니다. 벗고 만났다는 거하고 같은 건데 맨밥, 맨, 맨발, 맨손, 맨주먹, 맨, 따라하면 맨, 맨의 의미가 있어요. 맨. 아무것도 섞이지 않는 순수할 때 우리는 맨이라고 합니다. 맨. 그걸 앞에 붙여가지고 양말도 없으면 맨발, 장갑도 없으면 맨손, 아무것도 섞이지 않는 것은 맨밥, 맨몸, 그리고 맨가슴으로 만나자. 야, 니하고 내하고 술 한잔 먹자. 맨가슴. 맨, 그래서 이 맨은요, 굉장한 힘이 있어요. 그래서 저는 많은 맨발 걷기 질문할 때 뭐 건강 이야기만 했지 굉장히 철학적인 질문을 처음 받은 저분은 굉장히 이 도사끼가 좀 있으신 분이세요. 왜냐하면 이런 높은 철학은, 예, 이런 질문 처음 받아봤는데, 그래서, 예, 아, 그렇죠. 뭔가 있죠. 사람이 숨기지 않고 맨마음으로 딱 만나면요, 왠가 통하고 싶은 마음이 딱 생겨요. 그래서 우리가 장갑 끼고 만나면은 순수하게 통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악수를 할 때는 장갑 벗고 하고. 그렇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비록 딱 지나갈 적에 맨발만 딱 보더라도 마음과 마음이 벌써 딱 통해버리는 거예요. 이게 맨의 의미입니다. 그래서 군대 간 아들이 오면 맨발로 뛰어나가는 거예요. 맨발로. 신발 신고 할 여력이 없어요. 그래서 우리 맨은 사전적으로 순수하고 아무것도 섞이지 않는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처음 만나더라도 반갑고 인사를 하고 싶고 말을 걸고 싶고 또 말을 걸어오면 대답해주고 싶고 또 같이 걷고 싶고 그 힘이 나오는 거예요. 그 맨의 힘입니다. 정말 훌륭한 질문을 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자, 예, 질문, 예.
제가 질문 하나 이 땅에 토양의 종류가 예를 들어서 황토도 있고 모래도 있고 마사토도 있고 또 그 외에도 있겠습니다만은 그 토양의 질에 따라서 맨발 걷기 효과가 어떻게 차이가 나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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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영이 진짜, 저 질문이 제일 많이 나오는 질문이에요, 또. 정말 쉽게 말하면 기초 중에 기초예요. 저 어르신 질문은 정말 우리가 맨발 하려면 저 공부를 꼭 해야 돼요. 그래서 황토가 좋다, 마사토가 좋다, 바닷가 모래가 좋다 이런 거는 없어요. 기본적으로. 모든 흙이 다 좋아요. 모든 흙이 다 좋은데 황토를 걷든 마사토를 걷든 바닷가 모래를 걷든 크게 세 가지는 다 해요. 어떤 땅을 걷더라도 자, 제일 먼저 자극되는 게 뭐다? 뇌가 자극된다. 그 치매가 예방된다. 이거 어떤 땅을 걸어도 마찬가지예요. 그 다음 어떤 땅을 걸어도 흙을 만났기 때문에 면역력이 좋아지는 거예요. 이게 다 똑같아요. 또 어떤 땅을 걸어도 우리 몸에 있는 활성산소 독소를 빼주는 거는 다 똑같은데, 활성산소를 빼주는 건 다 똑같은데, 조금 전에 말씀하신 것처럼 흙에 따라서 특기가 있어요. 마사토, 굵은 마사토. 자, 요거는 이제 바닷가 모래도 아니고 황토도 아니니까 요쪽은 이제 고운 마사라고 해당되죠. 요거 마사. 저쪽 가면 황토잖아요. 이런 마사를 그러면은 제일 득보는 건 뇌입니다. 뇌. 나는 알츠하이머, 치매 이런 거 싫어. 그런 나 우리 집에는 그런 내력이 있어. 그러면은요, 굵은 마사를 열심히 걸어야 돼요. 뇌 자극하는데 많은 도움을 줍니다. 놀라운 효과가 있어요. 그래서 나는 막 치매 예방하고 싶어. 나는 막 이게 내 노화에 나 가장 관심거리야. 그러면요, 굵은 일부러 짜릿짜릿한 데 골라가면서 걸어야 돼요. 일부러 이렇게 굵은 데를 골라가면서 걸어야 돼요. 그 다음 바닷가 모래는 활성산소, 내 몸에 있는 활성산소를 빼내는 데는 제일 유리한 것이 바닷가 모래예요. 거기는 물기도 있고 염분도 있고. 그리고 또 황토는요. 저 황토는 정말 좋아요. 또 공부를 해보면은. 그리고 황토는 황토 속에 있는 좋은 성분과 내 몸이 만나서 상호작용을 해서 우리 몸을 또 면역력을 또 키우는데 또 굉장히 좋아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것은 황토를 만나든, 저쪽은 황토고 요는 이제 마사이잖아요. 내가 만나는 모든 흙에 감사한 마음을 갖고 걷는 게 중요해요. 마사를 탁 만나면 특히 이야 오늘 막 나의 뇌는 막 짜릿짜릿하고 오늘 막 치매 예방에는 끝내줘, 이런 감사한 마음을 갖고, 바닷가 가서 걸으면 이야 내 몸에 있는 활성산소는 오늘 막 다 빠져나간다 이렇게 걷고, 저 황토를 만나면 이야 오늘 막 흙과 내 몸이 상호작용을 해가지고 내 몸이 막 면역력을 키우는데 굉장히 좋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걸으시면 됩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근데 거꾸로 걷는 사람이 있어요. 마사를 걸으면서 바닷가 모래가 좋다던데, 바닷가 모래가 좋다던데, 바닷가 모래가 좋다던데, 바닷가 걸으면서 마사가 좋다던데, 마사가 좋다던데, 황토 걸으면서 또 바닷가 모래 좋다, 이렇게 거꾸로 걷지 마시고 내가 만나는 모든 땅에 감사한 마음으로 걷는 것이 맨발 걷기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제가 이제 강의를 마치면서 맨발 걷기에 대한 정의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맨발 걷기가 뭐야? 그러면은 자, 이제 세 가지 기억하시면 됩니다. 저 따라 한번 해보세요. 첫째, 내가 만나는 모든 자연에 감사하고, 그게 황토든 마사든 바닷가 모래든 학교 운동장이든 산이든 감사한 마음으로 걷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두 번째, 내 몸 안에 있는 자연 치유력을 믿고, 여러분 몸 안에 의사 수백 명이 들어있어요. 그 의사를 믿으시면 돼요. 내 몸 안에 있는 자연 치유력을 믿고. 그다음 세 번째, 맨발로 맨 땅을 걷는 것. 맨발로 맨 땅에 서 있는 것 아니에요. 맨발로 맨 땅을 걸어줘야 돼요. 그래야 뇌가 되고 접지도 되고 되는 거예요. 자, 우리 접지는요. 걸으면 접지는 신경 쓸 필요 없어요. 왜? 우리 몸은요. 걷는다는 것은 한 발이 땅에 붙었을 때는 한 발은 떠 있고, 한 발이 땅에 붙었을 때는 한 발이 떠 있고 하기 때문에 걸을 때는요. 이 발이 붙어 있든 이 발이 붙어 있든 반드시 땅에 붙어 있도록 되어 있는 게 걷기예요. 빠르게 걷는 거는 경보고, 뛰는 거는 뭐냐? 두 발이 붕 떠 있는 게 그 접지가 떨어지는 건데, 그래서 걸을 때는요. 반드시 어느 하나는 땅에 붙어 있기 때문에 접지는 저절로 되는 거예요. 이 이론을 모르면은 특별히 접지를 더 해야 되는 걸로 착각하는데 그렇지 않아요. 내가 접지를 좀 더 해보고 싶다. 그러면 5분, 10분 더 걸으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 맨발 걷기의 세 가지를 꼭 명심하시고 몸과 마음의 주인이 되시기 바랍니다. 마치겠습니다.